다이어트 할 때 완전 든든한 두부면 팟타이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오늘 레시피는 2인분 기준이에요. 먼저 양파 반 개를 채 썰어줍니다. 올리브유를 두르고 마늘과 양파를 넣고 달달 볶아주세요. 색이 갈색으로 변하면 새우 투하! 새우도 달달 볶아주다가 색이 약간 빨간색으로 변하면 물기 제거한 두부면을 2팩 넣어줍니다. 소스는 저당골 소스 2숟가락, 스리라차 2숟가락, 물 4숟가락, 알룰로스 4숟가락, 참치액젓 2숟가락 같은 4숟가락, 마지막으로 식초 2숟가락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소스를 넣고 매콤하게 먹고 싶어 베트남 고추를 넣어 볶아줍니다. 물에 뽀득뽀득 씻은 숙주도 넣어주고 숙주의 숨이 죽을 때까지 잘 볶아줍니다. 계란을 2개 준비하여 스크램블 해주고 전체적으로 볶아줍니다. 마지막으로 땅콩을 뿌려주면 완성!